안녕하십니까, 두일이 아버지입니다. 콩나물밥을 밥솥에다가 종종 해드시죠? 근데 밥솥에다가 콩나물 넣고 밥을 해보면 밥솥 구석구석에 콩나물 비린내가 배기 들 수가 있는데다가 고온에다가 장시간 쪄진 콩나물이 초주검이 돼가 흐물흐물 수분 다 뺏기뿌고 질기지 뿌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밥솥 필요없이 콩나물밥과 맛이 아주 기가 막힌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렇다고 귀찮게 콩나물을 따로 삶거나 하진 않을 겁니다. 먼저 대파 2큰술 분량을 채를 썰어줍니다. 대파가 없으시면 쪽파, 부추 어떤 걸 넣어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땡초를 한 개 썰어줍니다. 매운맛이 싫으신 분들은 과감하게 생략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어묵간장을 잘게 썰어줍니다. 어묵이 들어가면 훨씬 맛있지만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제 맛깔난 비법 양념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썰어놓은 땡초와 대파를 그릇에 담고 벌그시리한 고춧가루 2스푼, 달달이한 맛 더해줄 설탕 3스푼, 진간장 또는 양조간장 10스푼, 미림 1스푼, 새콤한 맛 살짝 올려줄 식초 2스푼, 새콤하고 꼬시시하면 어떤 맛일까? 궁금하니까 꼬시시한 참기름 1스푼, 그리고 통깨 반 스푼을 때려부어가 잘 섞어주세요. 이제 오늘의 메인 콩나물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넓은 팬에 씻은 콩나물 2주먹 약 200g을 편편하게 깔아주시고 그 위로 참기름 한두 스푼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밥 2공기를 펴서 올려주세요. 햇반을 데우지 말고 그냥 뜯어가 올려줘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요? 보시면 압니다. 밥을 잘 펴줬으면 그 위로 어묵을 골고루 뿌려준 다음 불을 약불, 약불에 맞춰주고 15분간 뭉근히 쪄줍니다. 뚜껑은 수증기가 최대한 안 빠지게 딱 맞는 걸 사용하세요. 저는 1인분만 하다가 오랜만에 2인분을 맹그니까 감이 없어가 뚜껑 사이즈가 안 맞아가 급하게 뚜껑 갈이를 했습니다. 아따마 수증기가 꽉꽉 들어찼었네요. 렌즈 한번 닦고 가겠습니다. 아따마 이제 멋이 좀 보이네요. 15분간 약불에 뭉근히 쪄주셨으면 요래요래 잘 섞어주면서 살짝 볶아주세요. 약불에 뭉근히 쪄진 콩나물이 비린내도 다 날라가삐고 아삭아삭 숨도 살아있는데다가 밥에 콩나물향이 잘 배어들었네요. 잘 볶아진 콩나물밥을 그릇에 담고 맛깔나게 조합된 양념장을 두세 스푼 뿌려가 비비 묵어주면 아주 그냥 꿀맛 그 자체입니다. 밥솥 혹사시키지 마시고 이제 요래요래 살짝 찍어 드시길 강추드립니다. 밥솥 없이 만드는 콩나물밥 맛깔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리보입시다.